기월 이십구일 주요 뉴스를 전해 드립니다.
정치 대통령 검찰 소환 불응. 검찰이 깊게 계엄 사계엠 사태 수사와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을 소환 조사하려 했으나 대통령이 불응 의사를 밝혔습니다. 검찰은 조만간 이 차 소환을 통보할 예정입니다. 계엄령 관련 군 수뇌부에도 구속영장이 청구되며 정치권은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불응으로 인해 정치적 논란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국정안정화 총력. 윤 대통령의 직무 정지로 인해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통해 한미동맹을 강조했으며 국회의장 예방 등 국정 안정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국제 북한군 우크라이나 참전 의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북한군이 러시아군을 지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국제사회는 강하게 반발하며 추가 제재와 유엔 평화 유지군 파견을 논의 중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북한과의 외교관계 재검토를 시작했습니다. 사회 서울 시내버스 노조 총파업 가결. 서울 시내버스 노조 가 파업 찬반 투표에서 톱스간 싱프 찬성으로 총파업을 가결했습니다. 노조는 시급 십을 칠토로 인상과 복지 개선을 요구 중이지만 사측은 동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협상이 결렬되면 이십일 오전 네 시부터 파업이 진행될 예정이며 출퇴근 대란이 예상됩니다. 경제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 발표. 삼성전자가 삼 분기 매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으나 영업이익은 구조 원대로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수요 회복이 더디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날씨 반짝 추위, 낮부터 평년 기온 회복. 오늘 아침 서울 기온이 기온도까지 떨어지며 추운 출근길이 예상됩니다. 특히 내륙 지역은 짙은 안개도 교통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오후부터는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며 외출하기 좋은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